전세 구하실 때 전세 사기가 너무 걱정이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전세를 구할 때 우리가 꼭 같이 가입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보증보험이라는 겁니다. 정확한 이름으로 말하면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이라는 건데요. 오늘 이번 시간에는 사람들이 전세 들어갈 때 가장 많이 보는 허그 전세 보증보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 이제부터 좀 더 집중해주세요. 바로 보증보험 가입 조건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신청하려는 주택에 거주하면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아야 됩니다. 반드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는 여러분들 보증보험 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내가 이사를 했으면은 꼭 하셔야 되는 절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전세 보증금과 선순위 채권을 더한 금액이 주택가격 곱하기 담보인정 비율 구십 퍼센트 이내일 것입니다. 뭐 갱신 같은 경우에는 갱신하시는 분들은 이 글을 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주택 가격을 아까 이제 뭐 케이비 시대랑 이제 부동산 테크 해가지고 이제 주택 가격이 일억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주택 가격이 일억 원인 경우에는 전세 보증금이 구천오백만 원일 경우에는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여기 보면은 주택 가격 곱하기 구십 퍼센트 이내일 것이잖아요. 그럼 일억인 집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구천만 원 이내에만 이 보증보험이 가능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밑에 보면 다가구 같은 경우도 있어요. 내 전세 보증금이 사천만 원이고 그리고 선순위 채권 오천오백만 원이에요. 그럴 경우에도 가입이 불가능한 거예요. 왜냐면은 가입 그 가능한 주택 가격 곱하기 구십 퍼센트인 그 금액을 이미 내 보증금이 초과했기 때문에 보증보험에서는 아, 이거는 조금 나중에 이 집이 팔려도 돌려받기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애초에 가입을 불가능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억 원인 집에 전세 보증금이 팔천만 원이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이제 가입이 가능한 거죠. 자, 그리고 등기부등본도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등기부등본에 경매가 신청이 되어 있거나 압류가 되어 있거나 가압류가 되어 있거나 가처분, 가등기 요런 게 들어가 있으면은 그냥 보증보험 가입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얘네들 자체만으로도 사실은 등기부등본상 위험한 집이기 때문에 애초에 계약할 당시에 여러분들은 이런 집이 있다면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선순위 채권이 주택가액의 육십 퍼센트 이내일 것, 그리고 주택 건물과 토지가 모두 임대인의 소유일 것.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공인중개사분들도 잘 몰라서 아, 이 집은 무조건 뭐 보증보험 가입 가능해요 라고 해가지고 계약을 했는데 막상 건물이랑 토지를 다 떼보니까 어떤 거는 임대인 건데 어떤 거는 뭐 임대인 와이프 거예요. 또는 아니면 임대인의 뭐 가족, 친척, 엄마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보증보험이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저번 영상에서 특약을 꼭 설정하라고 했던 것도 이런 경우 임대인도 모르고 공인중개사도 모르는 경우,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임대인의 사정 또는 뭐 집의 사정으로 인해서 뭐 보증보험이 가입이 불가능할 시에는 계약금을 모두 반환한다 같은 특약을 꼭 넣으라고 했던 게 바로 이렇게 조그맣게 숨어있는 이런 것 때문에 가입이 불가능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주택 건물 그리고 토지 등기부등본을 모두 떼본 다음에 그 소유자가 모두 동일한 임대인인지도 확인해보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입세대의 열람내역서 확인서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증 신청을 한 날에 다른 사람이 여기에 전입해 있는 내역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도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뭐 단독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 파트는 뭐 무시하셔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전세계약서상 확인사항입니다. 첫 번째, 전세계약 기간이 일 년 이상이 남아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공인중개사가 체결한 전세계약서입니다. 이것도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거 그냥 제가 임대인이랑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맞춰가지고 계약서 쓰려고 하는데 중개수수료 아까워가지고 임대인이랑 그냥 대충 쓴 계약서인 거거든요. 물론 이제 대충 쓰진 않았겠지만, 그래서 그 계약서를 내게 되면은 반려당하게 됩니다. 이유는 공인중개사를 통한 뭔가 정식적인 계약서야만 인정해준다고 하기 때문에 만약에 보증보험을 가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반드시 공인중개사와 함께 체결을 한 계약서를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맨 처음 말씀드렸던 전세 보증금액은 수도권 칠억 이하, 그리고 그 외 지역은 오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전세권 보증금 채권의 담보 및 양도를 금지하는 그러한 특약은 또 없어야 되시고요. 그리고 건축물 대장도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 건축물 대장상에 위반 건축물이라는 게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또 이것도 있더라고요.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에 뭐 이제 옥상에다가 뭔가 컨테이너를 설치해서 위반 건축물이 된 사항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사에서는 그냥 해당 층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위반 건축물에서 좀 제외를 시켜주긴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다세대나 오피스텔인데 내가 살고 있는 그 층수가 뭔가 위반 건축물일 경우에는 반려를 당하니 이때는 꼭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단독, 다중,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도 추가 확인 사항이 있는데, 이때도 선순위 채권과 다른 세입자들의 선순위 보증금, 여기 선순위 보증금 안에는 후순위, 공실의 최우선 변제금을 포함한 합한 금액이 주택가액의 팔십 퍼센트 이내여야 합니다. 그래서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게 사실 너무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한 집이 십억이라고 하지만 보통 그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의 그 모든 보증금의 규모를 총 합하면은 십억이 넘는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이 좀 가입이 많이 불가능해서 만약에 사기를 당하더라도 보증금을 좀 잘 다 못 돌려받는 경우도 또 굉장히 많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세권을 설정한 임차인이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전세권을 말소하고 또는 공사로, 이 주택도시보증공사로 전세권을 이전해야 합니다. 질권 설정 또는 채권 양도 통지된 전세대출을 받지 않았을 것도 여기에 포함되고요. 다만 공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의 보증부 전세대출 또는 신용대출을 받은 경우에는 보증보험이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임대인이 공사의 보증금지의 대상자가 아니어야 되는 것도 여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꼭 반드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허그 보증보험이 이러한 것들을 위탁한 금액, 금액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신한, 국민, 우리, 광주은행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은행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전세대출을 받고 나서 어, 허그 보증보험을 바로 가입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그냥 은행 상담원한테 혹시 여기서 바로 보증보험 가입도 가능하는지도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사실은 이제 임차인들이 만약에 보증보험을 가입하려고 할 때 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는, 그리고 더 좀 더 깊게 알고 있으면 좋을 그러한 정보들에 관한 거였는데요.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보증료를 내야 되는지도, 그러니까 이거 그냥 우리가 보험 들 때 상식적으로 그 보험금을 내잖아요. 이렇게 전세 보증보험도 전세 보증료를 내야 되는 겁니다. 이 금액도 그렇게 이제 우리 사회초년생인 임차인 여러분들에게는 그걸 좀 큰 금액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마지막으로 이 보증료를 한번 보게 되면은, 보증료는 그러니까 내가 신청한 보증 금액 곱하기 보증료율 곱하기 전세 계약 기간에 삼백육십오 일을 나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구천만 원 초과인 일억인 아파트에 들어가게 되면은 연 영 점 일이이 퍼센트를 곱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쨌든 보증보험사에서 계산을 해서 얼마를 내세요라고 이렇게 알려줄 테니까 어, 여러분들이 뭐 너무 복잡하게 계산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보증료 할인 같은 것도 밑에 나와 있으니까 만약에 내가 해당이 된다고 하시면은 이 보증료 할인 같은 거는 은행 직원이나 담당 직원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꼼꼼하게 챙겨가지고 서류를 제출하면은 부담스러운 보증료를 조금이나마 좀 더 줄일 수 있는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허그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먼저 이 보증보험이 가입한 집인지를 꼼꼼하게 알아보시고 신청하시게 되면은 여러분의 시간과 비용을 굉장히 절약할 수가 있겠죠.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보증보험을 가입 가능한지 유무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확실하게 알고 싶은 방법을 원하신다면은 지금 바로 세이프홈즈를 검색하셔서 세이프홈즈 들어와서 집주소와 보증금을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전세, 전세 법률 리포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전세 법률 리포트에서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지 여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세이프홈즈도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금융 케어 플랫폼 세이프홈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